핸드폰 떨구지 마라. 조심해.
떨어지면 나 몰라.
<laughs> 어, 조금 더 풀어야 되겠는데?
바다 안 찍었으면 더 풀어줘야 돼.
어.
더 풀어줘.
근데 뒤로 간 느낌이야, 이게.
아, 더 풀어줘.
더 풀어?
계속 풀어줘. 바다 안 찍으면 풀어주고. 오케이, 찍었어. 텐션 주고, 오케이, 들었다 놨다. 어, 있다. 한 번 더 확인. 후킹! 후킹! 없는 것 같은데?
있어, 있어.
있어요?
아, 놓친 느낌인데?
꽝! 다시. 재시작.
진짜? 컴퓨터가. 재부팅해야지, 재부팅.
재시작.
재시작.
어, 재시작.
아, 이게 딱 놓는 느낌이 나네. 갑자기 가벼워지네.
내가 없는 소리 하는 건 아니니까.
어, 그렇네. 네가, 아, 놓쳤다 그런 게 그냥,
바다 찍었어요?
그냥 하는 얘기인 줄 알았어. 어? 바닥을 꼭 찍어야 되나? 그냥 올라오면 안 되겠네.
백 퍼센트. 쭈꾸미 바닥에 있어.
바닥 찍는다니까 어감이 안 좋다. <laughs>
안 찍었을걸?
안 찍었어? 됐잖아.
어, 이제 됐다.
아까 됐다, 아까.
어. 형, 낚싯대 좀 더 내려도 좋아.
지금 동영상 찍고 있는 거야?
어, 낚싯대 좀 더 내려.
어, 됐다. 내려 아래로?
어, 어, 릴 좀 감고. 어, 그렇게, 어, 거기서 이제, 이제 흔들어 주는 거지.
아, 팔을 이렇게 피라 그랬지?
어. 너무 높게 들었어. 살짝만 들어야 돼.
아, 근데 이거,
바다 찍는 느낌 안 오죠?
어.
그러면 줄 좀 더 풀어주고.
어?
어. 이제 느낌이 오지?
어. 이렇게 좌우로 움직여도 돼, 태성아?
필요 없어.
아, 그냥 사이드만 할게요.
물, 물살 때문에 형이 그거 조절이 안 돼요.
아.
빠졌어. 후킹 너무 심했어. 후킹 너무 심하면 그 쭈꾸미 살이 찢어지거든.
아, 이거보다 살살 당겨야 돼?
그거보다 좀 사, 살짝. 그냥 형 후킹 해가지고 바늘에 살에 딱 꼽히는 정도. 막 완전 힘 갖게 안 해도 돼. 어.
어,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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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
있어, 있어.
어, 있다, 있다, 있다.
어, 이거 겁나 큰 건데?
아, 빨리 동영, 동영상 다 찍어라.
그 꿀 껍질 같은데?
와, 나, 나 이거 오늘 배워가지고, 큰 거 걸렸으면 대박인데, 이거.
문어는 절대 안 나온다. 걱정하지 말라.
와! 맞지?
어, 빨리, 빨리, 빨리 배, 배 위로 나.
맞지? 맞지? 두 마리, 두 마리, 두 마리.
두 마리다.
좋다, 빨리.
기다려, 기다려, 기다려.
야, 아, 빨리, 오케이.
내가 빼줄게.
와, 씨. 이 정도라고 내가. <laughs> 야, 봤지, 형. 오늘 배워가지고 오늘 두 마리 잡는 거.
잘했어.
예!